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신나는 출조버스 조병기 <laughs> 아, 형, 뒤로 누워.
채문성입니다. <laughs> 어두워요? 빨리 제껴. 오케이.
예, 예, 다시 하겠습니다.
됐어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신나는 출조버스 조병기 예.
<laughs> 채문성입니다. 예.
아, 드디어 저희가 우리 채프로
<laughs> 예. <laughs> 고마워.
아, 그래요? 형 손이라도 열심히 좀 어두워도 괜찮겠습니까? 아, 뭔 PD님이 이렇게 조건이. <laughs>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출조버스를 가는데요.
예. 예.
그 채프로님 그동안은 뭐 출조버스 이런 거는 잘 저는 처음 타보는 건데 많이 타보셨잖아요.
예. 많이 타봤죠. 예.
어떠십니까? 타보시니까?
아, 너무 편하고 일단은 운전을 안 해서 좋고 올라올 때 낚시 끝나면 이제 올라올 때 피곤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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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는 낚시 끝나고 오다가 그 쉼터에서 한 10분, 20분씩 자요.
와, 그냥 예. 그러니까 그게 날만 까고 눈 뜨면 아침이야.
예. 그래가지고서는 열심히 회 떠가지고 집에 갔는데 회가 이렇게 늘어져 있어.
<laughs> 맞아. 예.
이게 원래 한두 시간 안에 먹어야 되는데 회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영 맛도 아니고 그러더라고요.
맞아. 예. 아, 그죠. 그쵸. 이제 자차로 가면 좀 피곤함이 많은데 이제 이 출조 버스 타고 출조 가다 보면 편해요.
예.
편하고 너무 좋아.
예. 그럼 또 다른 거는 뭐 없습니까?
예. 일단은 뭐 화장실 마음대로 갈 수도 있어.
여기 화장실 있어요?
예. 아니 이제 우리 저 이제 저기 뭐야 기사님한테 화장실이요 그러면 아무데나 또 세워주고.
예. 아, 기사님한테. 예, 예.
예.
아, 그럼 노상방뇨 살짝 살짝.
아, 노상방뇨 하면 안 되지.
그러시죠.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어쨌든 오늘 저는 처음으로 출조버스를 탔는데요.
음. 음.
과연 우리 채프로님 말씀대로 정말 그렇게 편안하고 그리고 안락하고 낚시에 가서 좀 더 힘도 내면서 열심히 낚시할 수 있는지 한번 경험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제 좋은 경험이 될 거라 보고, 하여튼 뭐 이게 좀 날씨가 계속 짓궂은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저 어차피 시즌 대광어 잡으러 가는 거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떠나보자고.
예. 예. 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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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대광어를 잡습니까?
예. 대광어, 그럼 요즘 나오면 7자 8자 나오니까.
진짜요?
예. 예.
그럼 어쨌든 저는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한번 기대 한번 해볼 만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이게 날씨가 안 좋은데도 강행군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어차피 토요일이니까 이제 주말에 가시는 조사님들도 있고 평일에 가시는 조사님도 있는데 오늘은 저 주말을 택해서 가는 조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날씨는 뭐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야 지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날씨는 괜찮으니까 좀 약간 비가 오고 좀 바람이 부니까 그걸 각오로 하고 한번 강행군 한번 해보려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오늘 가서 아주 신나게 재밌게, 예, 그리고 대광어 7자 8자 낚을 때까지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나게 한번, 신나게 놀자고 한번. 예. 잡을 수 있을까?
예, 전국에 계시는 천만 조사님이 모두 다 출조버스로 출조 나가시는 그날까지 신나는 출조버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날까지. 예, 예. 오케이.
예, 가보겠습니다.
자, 예.
신나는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정상. 낚시해도 돼, 오늘. <laughs> 자, 선생님, 지금 우리가 이제 여기 왔는데, 지금 광어 시즌 맞죠?
맞죠?
진짜?
지금 조금 이른 감은 있고, 수온은 아직 그렇게 많이 안 올라고 어제 체크해보니까 12.5도 이 정도 나오고, 근데 광어는 한 15도 이상 돼야 활성도가 좋아가지고 지금은 산란철이 시작되니까 대광어들이 나옵니다.
예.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예. 15도 이상. 아, 예. 대광어.
예.
와, 저 바로 대광어 잡으러.
대광어들이 나오니까 그냥 지루한 낚시예요, 솔직히 말해서.
예. 아, 지루한 낚시.
지루한 낚시니까 안 나온다고 막 들어가 자고 그러면 꽝이야.
예, 예. 예. 아, 그럼 꽝이구나.
예.
아,
하여튼 나와서 무조건
열심히 하는 사람아.
기다려야 돼요.
어, 어,
계속 흘리면서 기다리고 짜증난다고 안 나오니까 그냥 들어가 자면 그건 꽝이에요.
어,
예.
그럼 오늘 배를 아침 이제 5시나 6시 돼서 출항하실 거잖아요, 선생님.
5시 반에 출항.
5시 반. 그럼 몇 시 귀항하는 거죠?
그거는 바다 나 조항에 따라 틀리죠. 고기가 나오면 더 잡아야 되고,
그럼 보통, 예. 예.
<laughs> 그러지.
안 나오면
그럼 이상하네.
아, 미리.
철수해야 되고.
어떤 데는 <laughs> 나오면은 빨리 들어오는데 여기는 많아.
예, 그게 넘겨지죠. 그게 넘겨지죠.
선생님 마인드가 좋잖아.
아, 예.
아, 그러니까 입에,
아, 예, 알겠습니다.
나올 때 잡아야지 안 나오는 거 뭐 주구장창 뭘 하고 있어.
그래서 입에 잡기가 힘든 거예요. 어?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이거 놔두면 거의 우럭만 놔두면 돼. 여기는 방어 잡잖아.
여유 있게 하는 거예요. 여유 있게. 오늘 봐봐요. 네. 아, 이제 바람이 좀 많이 부네. 바람이 잘 것 같아. 네. 예. 진짜, 예, 맞아. 멋있게 떴어. 다 배들이 일로 모였네. 여기가 산란청인가 봐. 예. 아. 처음부터 하는 사람들은 못 잡아. 다 꽝이야, 꽝. 응.
그렇죠.
느긋하게 하는 게 이제 봐봐.
그래요.
응. 이제
추워서 안 나와 있어요, 애들 다.
응?
추워서 안 나와 있다고, 애들.
구름 속에 가렸던 해가 살살 뜨고 있습니다. 예. 점점 나아지겠네, 이제 슬슬. 지금 날씨가 7도? 와, 춥다. 이 안에는 몇 도일까요, 그러면은?
수온 아까 11도.
11도요? 아, 춥다.
변기는 어디 갔어?
춥다고
아, 참, 오늘 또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요.
<laughs> 커피? <laughs> 참.
양반대에 글르셨는데?
어?
오셨는데?
<laughs>
근데 여기, 야, 경치는 참 멋있네, 여기. 예? 우와, 지금 저기 보세요. 와, 구름하고 해하고 너무 멋있다. 고기는 못 낚아도 경치는 볼만하네.
날씨가 왜 이렇게 춥지?
그러니까요.
어? 이 수온이 한 13도, 14도 되면 참 좋은데.
지금 뭐 한 11도라고 그러시던데.
11도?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수온이 올라가겠지? 어차피 한방 싸움이니까. 자, 한번 열심히 해보자.
예.
아, 바닥은 좋아. 야, 바닥은 좋은데. 오늘 시청자분들한테 진짜 멋진 모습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멋진 광어. 배 허연 광어.
배 얼룩덜룩한 거 보여주시려고.
아니, 얼룩덜룩하고 보여주면 안 되고 욕먹어, 욕먹어. 허연 거. 배가 허해야 돼.
하얀 거.
그래야지 인정해 주는 거예요. 예.
같은 자연산인데도 얼룩덜룩한 거.
<laughs> 그거 있어. 그 돌연변이라니지, 돌연변.
탈출한 놈.
탈출. 그렇지. 그러니까 아마 변기는 얼룩덜룩 <laughs> 얼룩덜룩하고 배 시커먼 거 잡을 거야.
빠삐용, 빠삐용, 빠삐용.
배 한번 봐봐. <laughs> 그러고 자연산이라고 나한테 우길 거야.
자연산이죠. 자연에서 잡았으면 자연산 아니에요.
자, 팔자 잡으신 분 X대 하나 남았네. 네, 낚싯대.
15만 원짜리.
그리고 첫 광어 50cm 이상 잡으면 무료 상품권 하나 남았네.
이야, 이제 이벤트 걸린다. <laughs> 자, 이제 추워서 이 오뎅탕 먹고 가려고. 너무 추워. 그래서 일단은 이 속을 좀 따뜻하게 해놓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오뎅탕 먹고 먼저 먹고 하겠습니다. 먹방이 최고야. 그래서. 맛있어. 오케이.
병기 씨 어디 가셨어요?
해보자. 그냥 없어. 먹을 거 없으니까 그냥 우리 둘러 먹자. 둘러 먹어. 입에 따면 맨날 이거 줘. 이거 먹으러 와, 나는. 이제 고기를 잡아야 돼. <laughs> 고기 안 잡으면 큰일 나. 어?
오늘 대광어 잡으러 오셨구나.
대광어 잡아야지. 아, 너무 추워, 근데. 만사가 귀찮아, 이제.
이게 4월 말에 이게 날씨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래, 이게. 아, 진짜. 그냥 먹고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어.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돼. <laughs> 예?
<laughs> 멀미 나오셨어요? 아니면은 뭐 어떤 거예요 지금? 예, 지금 멀미 나오죠. 그 여기가 또 앞이 원래 더 이게 울렁울렁거리니까 옆으로 위로 막 이러니까 여기가 더 심하죠. 한숨 주무셔야 돼. 그러면은 이제 달팽이관이 자면서 자동으로 세팅이 돼요. 아, 이렇게 흔들리는구나 이러고 그 다음부터 멀미가 안 나는 거예요.
병기야, 들어가 자라, 너는.
이게 한 마리 잡으실 것 같아요.
<laughs> 뭘 잡아, 잡기는. 저 병기 들어가 자.
저 이제 다 깼어요.
그냥 먹방이나 맛있게 찍어, 먹방이나.
아유, 그건 이따가 먹을게요.
오늘 뭐 하나 잡으실 것 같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니, 오늘은 이상하게 광어가 움직이질 않아요.
아, 참.
그냥 그 자리에 있어.
좀만 기다려봐. 일단 밥 먹으면 나올 것 같아, 밥.
밥 먹어야 나와요.
밥 먹고 하자, 밥 먹고. 에이, 그냥.
이거 오뎅 먹은 지 얼마나 지났다고 또 밥 타령이.
아이, 여기서 주는 게 어차피 정해져 있어. 오뎅, 밥은 주니까 그거 기본으로 먹어야 돼, 그거는.
자, 잠시 후 뒤에 잔잔한 데 가서 점심 식사하시고 조금 좋은 포인트로 다시 이동할게요.
그러다 퇴근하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하고 퇴근.
아유, 자꾸 잡. 내가 이거 잡았어.
에이, 안 되네. 안 택도 없다.
손맛 어떠셨나요?
예, 괜찮았습니다. 겨울철에 이게 에너지를 비축해서 그런지. <laughs>
손맛 어떠셨어요?
아, 이거 미끌린 줄 알았습니다. <laughs>
나이스!
와, 크다! 대광어다, 대광어! 뜰채 빠졌어! 뜰채 부러졌어, 뜰채 부러졌어. 야, 뜰채 나갔어, 뜰채 나갔어. 가만히, 가만히. 자, 그대로 계셔야 돼. 천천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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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샤! 히트! 야! 우와!
무슨 될걸?
어우, 전형적인 대광어 입질이었습니다. 탁 치고 들어가는 게 제대로 손맛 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그럼요. 벌써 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laughs>
아니, 옆에 분 팔자 다 되는 거 잡으실 때 뭐 하셨어요?
구경했어요.
아,
예. 그리고 응원했어요. 놓치지 말고 꼭 낚으시라고. 예.
아, 뭔가 잘못됐어요.
예?
다시 묶었어요, 다시. 실이 다시 맞췄어요.
엉켜가지고.
네.
오늘 히트 한번 외쳐주셔야 되는데 이거 뒤에서 히트 외치는 소리가 안 들리네.
그러니까요. 글쎄 말이에요.
입질도 없으세요?
입질도 없고 아무 느낌도 없고 괜히 수시로 걷어서 루어 잘 있나 확인하는 거 말고는.
잘 있네요.
잘 있네. 좀 잘 있네요가 조금 근데 듣기에는 썩 좋지는 않은. 잘 있네. 에이씨.
어디? 그래도 그래. 빨리, 빨리. 뜰채질 할게, 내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야. 괜찮아. 난 오늘 뜰채맨이야. 밑바닥. 아이, 또. 야, 오늘 죽인다, 죽여. 오, 크다. 오, 잠깐만. 천천히 들어. 야, 예, 크다, 커. 야, 이거 좀만 더 들어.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어우, 씨. 이거 커서 그래, 커서. 에이씨. 선장님! 선장님,
올려, 올려, 올려.
오, 오. 와! <laughs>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에이씨, 진짜, 씨. 에이, 야, 낚시 안 해. 다 걷어, 철수! 잡았어! 으아! 오, 사이즈 좋다. 와. 휴지. <laughs> 왜? 하루 종일 이러다 끝날 거야, 오늘은. 용서해줘. <laughs> 아, 진짜 오늘 진짜 신기하다. 한번 물어줘야 되는데.
예. 줄도 꼬여, 채비도 꼬여, 낚시도 꼬여서 안 돼.
아이, 그래도 꽝친 사람 있으니까 우리 선장님이 또 베풀잖아, 이거 해가지고. 같이 먹고 올라가라고. 예? 얼마나 좋아. 가족적인 분위기. 아유, 병기야. <laughs> 너랑 나랑 날 됐다.
예.
<laughs> 아, 이거 뭐냐, 이거?
잘 됐어요, 형님.
다음에 바람 안 불고 다시 좋을 때 그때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요. 뭐 다시 타시지 뭐.
피싱 TV.